안녕하세요, 사이비쌤입니다. 문자가 두 개 이상인 경우, 그럴 때 이렇게 풀자는 거야. 무슨 얘기냐면 문자가 몇 개 나왔어요? X도 나왔지만 뭐예요? Y도 나왔잖아요. 이렇게 문자가 두 개인 경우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한다. 두 번째, 동차식일 때, 여기 파트예요. 동차식일 때는 아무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 동차식이라는 거는 차수가 같은 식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차수가 같을 때, 그럴 때는 아무 한 문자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X, Y, Z면 X에 대해서, A, B, C면 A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한다. 그 뜻입니다. 자, X 입장에서는 몇 차입니까? 여기 2차도 나왔지만 뭐예요? 1차도 있죠? 그러면 2차도 있고 1차도 있으면 차수를 몇 차라고 읽어요? 예, 가장 높은 차수 2차라고 그래요. 그래서 X 입장에서 2차예요. 자, Y 입장에서도 볼게요. Y 2차도 보이지만 여기도 1차도 보이죠? 그러면은 Y 입장에서는 몇 차예요? 2차라고 불러요. X 입장에서 2차, Y 입장에서 2차. 차수가 어때요? 똑같죠? 2차, 2차 똑같잖아요. 그러면 여기 두 번째 동차식인 경우에요. 차수가 같은 경우에요. 그럴 때는 아무 한 문자에 대해서, 여기서 아무 한 문자, 지금 여기서 뭐로 정리하자 그랬어요? X, Y, Z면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시면 돼요. X 입장에서 제일 높은 애가 누굽니까? X제곱이죠? X제곱 데리고 오세요. 자, 그 다음에 X제곱이 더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러면 됐고요. 자, X제곱 다음에 뭐예요? X죠? X 있는 애가 어딘지 봅시다. 여기도 있네? 데리고 오고요. 여기 X 있네? 데리고 오고요. 그 다음에 뭘까요? X가 없는 애죠. X가 없는 애가 어디 있습니까? 여기, 여기, 여기 있죠? 그러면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쭉 쓰시면 돼요. 깔끔하죠? 그 다음에 문제를 많이 풀면은 경험치지만 이렇게 뒤쪽 세 개에서 마이너스가 있으면 맨 앞에 마이너스 있잖아요. 그럼 마이너스를 묶는다는 거. 마이너스를 묶는다는 거, 요게 포인트예요. 그리고 여기 X가 양쪽에 있잖아요. 그럼 X도 묶어주세요. 예, 지금부터 하는 거는 이제 시행착오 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한 번에 답이 딱 나온 게 아니라 이런 과정을 거쳐서 실패하고 나서 그런 정답이 나왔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한 거예요. 자, 이거 인수분해서 이렇게 쓰시고요. 곱해서 마이너스 되려면 어떻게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있잖아요. 예, 여기서는 플러스 마이너스로 할게요. 곱해서 2x제곱 되려면 여기다 x 또는 2x, 그 다음에 대각선을 곱해서 더한 게 이 가운데가 나와야 되잖아요. 마이너스를 먼저 분배해서 여기다 썼어요. 계산하기 쉽게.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하시는 거예요. X랑 마이너스 y랑 곱하면 몇입니까? 마이너스 xy. X랑 2랑 곱하면 몇이에요? X. 2x랑 3y랑 곱하면 몇이에요? 6xy. 2x랑 마이너스 1 곱하면 몇이에요? 마이너스 2x. 두 개 더해볼게요. 5xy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x. 자, 이게 가운데가 나온지 봅시다. 이거 보기 힘들어요. 그럼 요거를 x를 분배한 걸 여기다 썼어요. 그러면 얘랑 얘랑 똑같은지 봅시다. 똑같아요? 틀리죠? 이건 실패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경우에서 다르게 해서 한번 도전해 볼게요.
일단 요거 인수분해한 거 요거 두 개 쓸 수 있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되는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이번엔 마이너스 플러스 할게요. 아까는 플러스 마이너스 했잖아. 이번엔 바꿔볼게요. 요거 바꿔보고요. 아까는 x하고 2x 했잖아요. 곱해서 2x제곱 되는 건 2x하고 x로 자리 바꿔볼게요. 2x랑 y랑 곱하면 몇이에요? 2xy죠? 여기다 쓸게요. 2x랑 마이너스 1이랑 곱하면 몇이에요? 마이너스 x 여기다 썼어요. 마이너스를 먼저 분배한 다음에 분배한 걸 여기다 썼어요. 얘 대신 얘로 봅시다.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하면 몇이야? 마이너스 3xy. 얘랑 얘랑 곱하면 몇이에요? x죠. 더하면 몇인가? 마이너스 xy. 이거 더하면 마이너스 x죠. 얘가 얘 나왔습니까? 다르죠? 얘도 또한 실패했다는 얘기예요. 예, 조금 전처럼 시행착오를 하고 나서 예, 깔끔하게 나온 거예요, 이게. 확인 한번 해볼까요? 자, 이거 인수분해한 거 이거 두 개 인수분해 하시죠? 마이너스는 뭐예요? 마이너스 플러스라고요. 여기다 x 쓰고 여기다 2x 썼어요. 자, 얘랑 얘랑 곱하면 몇입니까? xy죠? 이거 다 썼어요. 얘랑 얘랑 곱하면 몇입니까? 마이너스 x 썼어요. 마이너스를 분배한 다음에 여기다 좀 썼어요. 갖고 얘 대신 얘로 생각하세요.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하면 몇입니까? 마이너스 9y 썼고요. 얘랑 얘랑 곱하면 몇입니까? 2x 썼고요. 얘 두 개 더한 걸 한번 해봅시다. 더하면 몇입니까? 마이너스 5xy. 얘는 더하면 x. 자, 얘가 정말 가운데 나왔는지 봅시다. X 분배한 게 이거잖아요. 그러면 얘랑 얘랑 같은지 봅시다. 어머, 똑같죠? 그러면 이게 바로 성공한 거예요. 이렇게 아까처럼 시행착오 하면서 이렇게 정답지를 찾아내는 거예요. 근데 처음부터 사실 찾아내기 쉽지 않아요. 이런 문제 여러 번 풀고 하다 보면 나중에는요, 한두 번 하면은 이거 금방 찾아요. 자, 그 다음에 요걸 나란히 쓰는 거, y 앞에 a잖아요. Y 앞에 마3이죠. 그러면 a는 마3, y 앞에 b잖아요. Y 앞에 플러스 2잖아요. b는 1. 깔끔하죠? 여러분은 대한민국의 천재!